할렐루야. 잉글랜드 런던 야, funeral 야, ceremony place. 영국 런던에 있는 예, 장례 예, 식장입니다. 아, 주변에 예, 공동묘지들이 보이죠. 공동묘지. 런던 셰퍼드 교회 송목사님 교회 출석해서 삼 개월을 예, 그 어머님도 알코올 중독자, 다섯 명의 아들도 알코올 중독자, 세 명 아들은 벌써 죽고 어머님이 이번에 돌아가셨고 두 명의 알코올 중독자 아들이 또 있다고 합니다. 어머님은 그래도 송목사님 교회 와서 삼 개월 신앙생활을 하고 어, 예, 주님의 품으로 간 줄 믿습니다. 오늘 그 어머님의 장례식을 위하여 아, 런던 셰퍼드 교회 송목사님과 성도들, 아, 또 한국에서 온 전도팀들과 아, 또 에스더 기도 운동본부 런던 컨퍼런스에 참석한 남은 사람들과 함께 어, 장례식을 치르러 갑니다. 구원받아 영원한 천국에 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할렐루야. 에이멘.